뭐야?
해봐, 얘네도.
와이파이가 없잖아.
그럼 다시 해줘.
와이파이가 없잖아.
와, 너무 good. 와, 눈물 난다.
어. 여기. 존나 웃기지 쟤네.
김준모.
와, unbelievable.
형 조카 진짜.
내 시험기간 브이로그. 왜 베개로 싸우는 거야?
일명 베개 싸움. 아, 자기야, 저 세트로 시킬 걸 그랬다.
왜?
다 해서 다 해서 아, 우리도 아, 김치찌개 하나 시키면 되지. 아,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계란찜이 없대.
하기 좀 귀찮지.
어, 아까보다 양이 많아졌는데, 자기야? 윤희가 해봐. 반대로 해야지, 자기야.
아니, 맞다 맞다, 그게 맞다.
아, 맞아?
제 쪽에서는 이게
아니지, 그러면 007이잖아.
아, 불 손가락 불 대지 말. 좋아하네.
원래 화실을 올린다.
앉아봐라 일단.
하나 깨 없어요? 어.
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 여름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.
어디 있는 거지?
어, 킹받아. 어, 3살 아니야?
어릴 때 그 사진. 아, 또 오이괴물 나왔다 씨.
네.
오이 또 다 먹겠네.
니나 오이 좋아하는 거 아나?
좁으면 그냥 네가 치는 순간 이거 한번 끝이야.
윤.
네가 차 거리를 네가 너무 좁아지잖아 하면 물러.
말이 안 되는 구도야.